수술을 하지 않고 기수가 심해서 아파서 드는 친구한테는 절대 하시면 안 되고. 안녕하세요. 청담우리 동물병원 재활팀장 김승태입니다. 오늘은 우리 친구들이 튼튼짐볼과 친해질 수 있게 친해지는 방법과 그리고 간단한 운동 방법 등에 대해서 평소에 궁금하셨던 점에 대해서 우리 동동이랑 같이 해볼 거고요. 동동이는 짐볼을 많이 해봐서 이게 두려움도 없고 먹을 거에 엄청 집착하는 친구라서 겁없이 올라오지만 다른 친구들이 다 이렇지 않을 수 있다는 점 생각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우리 튼튼짐볼이 우리 소형견 아기들이 올라가기에는 높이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가능하면 집에 있는 뭐 탭이나 여러 가지 도구를 이용해서 최소한 중간 정도는 높이를 맞춰주시고 애기한테 올라갈 수 있게 해주시면 좋겠어요. 처음부터 애기를 그냥 들어서 여기다 올려놓고 흔들리면 운동이 된다. 운동은 물론 되지만 애기들이 이 도구에 친해진다기보다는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고 뛰어내릴 수도 있고, 그렇게 되면 점점 이게 흔들리는 도구, 무서운 지표면이 되기 때문에 애기들한테는 너무 겁이 내서 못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가능하면 스스로 올라가게 해주시려면 높이를 맞춰주셔서 최대한 가능하면 높게. 그렇지만 그냥 똑같은 높이로 해버리면은 왔다 갔다 하면서 할 수 있겠지만 다시 운동을 하기 위해서는 또 다시 과정을 반복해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높이는 만들어준 상태에서 스스로 올라갈 수 있게끔 해주시는 게 제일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희는 다른 이런 도구가 있기 때문에 도구를 활용하지만 이런 도구조차도 애기들한테는 또 다른 무서운 바닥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좀 단단한 걸로 해주시는 게 집에서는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어, 하실 수 있으시면은 이 인 일 조로 해주시는 게 좋은 게, 처음에는 애기들이 올라가더라도 무서워서 뛰어내리고 할 수가 있으니까는 한 분이 옆에서 이제 보조를 하면서 애기가 혹시나 뛰어내리고 다칠 수 있는 환경에서 지켜줄 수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수술을 하지 않고 기수가 심해서 아파서 드는 친구한테는 절대 하시면 안 되고, 이제 수술하고 나서 괜찮은 상태에서 다리가 충분히 다 회복이 됐는데도 아기가 아직 그 아팠던 기억 때문에 또는 이 근육량이 많이 부족해서 못 뛰는 친구들한테만 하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